안녕하십니까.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최근에 어떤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대법원에서 어떤 판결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판결의 내용은 근로자를 해고할 때 통지서에 해고 사유를 안 적었다면 위법하다, 이런 판결입니다. 언뜻 보면은 너무나 당연하겠죠. 그 근로자를 해고를 하는 데 있어서 해고 사유를 얘기를 안 해주면 당연히 그거는 위법한 해고가 되고 부당해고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내용인가 하고 좀 구체적으로 좀 들여다 봤거든요. 근데 이제 이 사건의 내용이 어떤 회사에 소속됐던 이제 근로자분께서 업무 수행 능력이 많이 떨어졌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는 더 이상 같이 근무를 못 하겠다라고 해가지고 좀 어떤 조율 과정이 있었는데 이제 타협이 안 돼서 결국에는 근로계약 기간이 이제 끝나면서 너하고는 더 이상 이제 연장할 수가 없다, 기간 연장을 안 하겠다라는 이제 서면으로 통지를 하면서 실질적인 해고 통지를 한 거죠. 근데 이 근로자분께서 아니, 근로기준법에 보면은 서면 통지를 할 때 거기에 해고 사유를 적도록 돼 있는데 해고 시기하고 해고 시기는 적혀 있지만 해고 사유가 안 적혀져 있지 않냐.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또 야, 이미 너하고 수많은 시간 동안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았느냐. 그게 조율이 안 돼가지고 네 할 얘기 다 했고 우리도 할 얘기 다 했는데 접점을 못 찾았으니까 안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리지 않았느냐 했는데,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어찌됐건 해고 통지서에는 해고 사유를 기재 안 하셨지 않습니까? 라는 취지로 아마 이제 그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제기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1심하고 2심 법원에서는 해고 사유를 기재하도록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해고 사유가 뭔지를 근로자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방어권을 행사할 수 있었던 기회는 많이 보장됐었기 때문에 어떤 절차상의 위법이 있다고 볼 수는 없다라고 해서 회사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근로자가 패소를 한 거죠, 원고가. 근데 이게 대법원에서는 바뀐 거죠. 대법원에서는 어찌됐건 해고 사유를 명확하게 기재하지 않은 이상은 근로기준법이 위반되기 때문에 그 해고는 위법하다라고 하면서 제가 그대로 좀 읽어드리면요. 해고 대상자가 해고 사유가 무엇인지 알고 있고 그에 대해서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하더라도 사용자는 이제 회사를 의미합니다. 사용자가 해고를 서면으로 통지하면서 해고 사유를 전혀 기재하지 않았다면 이는 근로기준법 제27조 위반한 해고 통지에 해당한다고 봐야 한다. 결국 위법한 해고다. 이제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결국 법원의 취지는 근로기준법상의 대부분의 규정들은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어떠한 내용이든 다 지키고 준수를 해라. 설사 근로자가 그 내용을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해고 사유를 기재하라고 돼 있는 이상은 기재해야 되는 거고 안 했으니까 위법하다. 이 말인데, 근데 사실은 획일적으로 판단하면은 뭐 대법원 판례의 취지도 어떤 건지는 분명히 이해 갑니다. 뭐 전면으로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는 판결이 맞고요. 과연 이 사건의 구체적인 특수성을 고려했을 때는 이 판결을 회사 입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을까? 물론 안 받아들일 수는 없습니다. 이미 이제 판결이 이렇게 확정이 된 거라서. 이제 그만큼 대법원의 취지는 근로기준법에 규정된 내용들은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라. 부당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켜라. 이 말이거든요. 과연 그러면은 이제 부당해고, 이게 이제 부당해고라는 건데, 부당해고를 하면 안 되죠. 근로기준법상 부당해고는 금지 사유입니다. 그럼 과연 부당해고가 뭐냐? 이제 법에서는 정당한 사유가 없는 해고가 부당해고다. 같은 말이죠. 그럼 거기서 말하는 정당한 사유라는 거 뭐냐? 이제 보통 한 세 가지로 보거든요. 이제 징계성 해고가 있고, 그다음에 정리해고, 그다음에 이제 통상해고, 이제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징계해고라는 건 뭐냐면 이제 근로자가 업무 수행 능력이 떨어져서 회사에서 더 이상 같이 일하기가 어렵다라고 판단했을 때 징계성으로, 그다음에 이제 정리해고라는 거는 회사가 이제 많이 상황이 어려워져서 인원이 이제 구조조정이 돼야겠죠. 비용을 줄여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급여를 못 주는 상황인데 계속 일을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통상해고라는 거는 이제 근로자의 일신상의 사유가 발생했을 때, 예컨대 뭐 건강이 악화가 됐다거나 뭐 이민을 가야 된다거나, 근로자 본인 입장에서 저 더 이상 회사 못 다닐 것 같습니다라고 하면 그때 이제 할 수 있는 게 통상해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정당한 사유라는 게 굉장히 좀 추상적이기도 하고 이제 이렇기 때문에 사건마다 특수성이 다 있고 그래서 분쟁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어찌됐건 지금 이번 사건 판결의 의미는 뭐가 됐든 그 사유가 정당하냐 아니냐 이제 그 문제가 아니고, 사유가 있었으면 그 사유를 정확하게 한 줄이라도 해고 통지서에 적어줬었어야지, 안 적어주면 안 된다 이제 그 말이니까. 근데 사실은 저도 이제 여러 경험을 이제 했었는데 서로 원만하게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은 어찌됐건 근무를 하다가 나가시게 된다라는 거는 같이 이제 한솥밥을 먹다가 식구가 이제 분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이게 그 좀 가슴 아픈 부분도 분명히 있을 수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서로 정리가 되는 부분이니까 좀 원만하게 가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근데 그게 안 됐을 때는 뭐 방법이 없겠죠. 계약서대로 이제 근로기준법대로 갈 수밖에 없으니까. 예, 그래서 오늘은 그 대법원에서 1심, 2심 판결을 뒤집는 근로기준법의 해석 관련된 부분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근로자 입장도 있으실 거고, 사용자, 이제 회사 측 입장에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어찌됐건 그 양 당사자의 사이에서 서로 원만하게 합의해서 진행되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 강행 규정이라는 것들이 곳곳에 이제 숨어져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상. 그래서 꼭 지켜야 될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항상 이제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제일 편하게 이제 여쭤보실 수 있는 것이 이제 노무사님들 내지는 변호사님들한테 여쭤보면서 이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건지 확인을 해보는 것이 또 다른 나중에 분쟁이 생겼을 거에 대비하면 훨씬 이제 미연에 분쟁을 방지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항상 모르는 것은 물어봐라, 이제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